안녕하십니까. 직장인 프랭 주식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화장품 테마의 실리콘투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시장 파악에 대한 참고일 뿐 개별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투자의 최종 판단은 본인이 내리는 것으로 그에 따른 책임도 본인에게 있으니 최종 투자 판단은 신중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봅니다. 자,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분석 기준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종목 분석 순서는 뉴스 재료를 분석해보고 다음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이어서 리포트를 분석하고 전문가 진단, 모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투는 주당 사만 오천이백 원으로 시가총액은 이조 칠천오백, 어, 이조 칠천오백십오억 원으로 코스닥 십삼 위 기업입니다. 피이알은 삼십삼 점 이팔 배, 피비알은 십사 점 공이 배가 되겠으며 동일업종 피이알은 이십이 점 팔팔 배입니다. 자, 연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매출 백오십칠억을 달성하고 이천십구 년 매출 육백사십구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매출 구백구십사억, 이십일 년 매출 천삼백십억 원, 이십이 년 천육백억, 이십삼 년 삼천사백억, 이십사 년에는 일 분기에만 천사백구십구억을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세계적으로 일본, 말레이시아, 네덜란드, 폴란드, 러시아, 베트남에도 법인을 설립하면서 세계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주요 비즈니스는 보시는 바와 같고, 이 중에서도 케이뷰티를 대표하는 글로벌 플랫폼 스타일 코리안 닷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매출은 자, 기업 고객들을, 어, 위한 그 매출로 팔십사 퍼센트가 지금 그 비율이 보이고 있고요. 자, 개인 고객은 삼 퍼센트대의 매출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fulfillment 외부 온라인 플랫폼에서 십이 퍼센트의 매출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 반기 보고서 공시를 한번 살펴보면, 자, 매출액은 삼천삼백억이 나왔고요. 자, 반기죠. 자, 이십이 기 전체에서도 매출액은 삼천사백억으로, 그러니까 반기 만에 이십이 기 매출을 넘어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십일 기는 자, 천육백억인데 이거 두 배 되는 것을 반기에 벌어들인 셈입니다. 자, 영업이익도 보시면 육백팔십억, 반기 육백팔십억이죠. 자, 육백팔십억은 이십이, 이십이 기 이 분기, 이십이 기 일 년치, 이십일 기 일 년치를 다 더한 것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정 증권 소유 증감을 보면, 자, 유월 십팔일 날 마이너스 십팔만 주, 유월 십일일 날 플러스 사십팔만 주, 유월 십일 날 플러스 사천 주, 오월 십사일 날 마이너스 구만 주. 어, 이거를 다 더하면 약 이십만 주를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매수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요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십육일 기사로 글로벌 뷰티 시장 점유율 확대 전망이라는 그 긍정적인 기사고요. 실리콘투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미국을 필두로 글로벌 물류 인프라를 강화했으며 동시에 영업력 확충을 통해 K-뷰티 글로벌 수요를 선도 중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육일 기사로 외국인은 육 거래일 대량 매도로 찬물을 끼얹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고요. 이때 기사가 유월 십육일 열 시 기사입니다. 하지만 유월 십육일 마감 시에는 외국인이 육 거래일 대량 매도를 끝내고 매수로 전환을 하였습니다. 수급 사항에서 자세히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닝 서프라이즈 실리콘투 K-뷰티 피크 아웃 멀었다는 기사 내용이고요. 미국 시장에서 한국 화장품의 피크 아웃을 논하기엔 시기상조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동남아 지역에서 한국 화장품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K-뷰티에 대한 피크 아웃을 논하기는 이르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자, 또한 컨테이너 지수 상승 때문에 운반비 부담이 크게 증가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하지만 매출액 대비해서 운반비는 예상보다 크지 않았고요. 지급 수수료율이 감소하면서 실리콘투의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해서 일 점 팔 퍼센트 포인트 개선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팔월 십삼일 기사인데요. 아, 이때는 화장품주가 동반으로 하락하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이때 코스맥스 실적이 충격을 줬고 화장품주 동반 급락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팔월 칠일 기사고요. 캐나다 K-뷰티 플랫폼 스코시마트에 오백칠십만 불을 투자해서 이십 퍼센트 지분을 확보했고 캐나다 온오프라인 판매 스토어에 진출을 했다는 기사입니다. 자, 미국 모이다에 이어서 캐나다 스코시 마트에 출점하면서 북미 오프라인 유통을 확장하고 있는 실리콘투의 모습입니다. 칠월 십오일 기사입니다. 자, K-뷰티 실리콘투 등에 업고 글로벌 시장에서 비상을 하고 있다. 또한 이 분기 실적이 기대가 된다. 칠월 십오일 기사인데 발표가 나왔는데 기대가, 기대가 반영, 기대가 확실시 되면서 확정되면서 확정 실적이 좋게 나와서 실리콘투가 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칠월 구일 기사고요. 칠월 구일 기사에 자, 실리콘투가 해외 유통기반 확장을 위해서 스타일 코리안 물류창고 확장, 운전자금 확보 등을 위해서 삼천만 달러를 차입했다고 설명을 했고요. 자, 물류창고를 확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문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죠. 이런 수주 물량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물류창고 확장이 필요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이에 따라서 북미 수요 증가 때문에 미국 물류 캐파는 최대 네 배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미국 기여도는 이십 퍼센트대 후반에서 출발해서 지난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올해는 삼십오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고 합니다. 칠월 사일 기사입니다. 칠월 사일 기사는 실리콘투는 국내 삼백, 사백삼십여 개의 화장품 브랜드 제품을 백팔십여 개에 판매하는 중간 유통사입니다. 때문에 저희의 인디 브랜드들이 있죠. 중소기업에서 강하고 품질이 좋은 인디 브랜드를 자, 인, 인디 브랜드를 실리콘투가 갖고 와서 해외 백팔십여 개국에 판매하는 플랫폼으로서 자리를 잡음으로써 이런 제품들은 제품 브랜드에만 집중하고 통관 및 물류, 영업망 등은 해외 시장 개척에 필요한 모든 일들은 실리콘투가 담당을 한다. 자, 실리콘투는 저희 화장품이 잘 나가면 나갈수록 그 매출이 강화되고 있는 겁니다. 자, 칠월 십일일 기사입니다. 칠월 초순 화장품 수출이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다. 자, 실리콘투 처음에 상반기에 실적이 매우 좋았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았거든요. 그 이후에 자, 화장품 수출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 점점 좋아질 것 같고요. 색조 같은 경우에 미국 쪽에서 오백육십오 퍼센트가 늘었고 기초는 이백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자, 팔월 십육일 기사입니다. 자, 워렌 버핏이 애플 주식을 팔고 화장품을 샀다는 내용으로 K-뷰티가 금요일에 급등을 시작했습니다. 자, 워렌 버핏이 일본에 투자했다고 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서 일본 증시가 급, 어, 상승을 했고요. 자, 워렌 버핏이 현금화를 진행했다라고 언급을 했을 때 얼마 있지 않아 블랙 먼데이 한국 주식이 상당히 많이 빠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워렌 버핏을 행동을 주목하면 자, 테마를 한번 잡을 수 있는데요. 자, 화장품주를 미국에서 샀기 때문에 화장품 국내에서도 충분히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자, 울타뷰티에 투자했거든요. 워렌 버핏이 토니모리, 마노공장도 화장품주로 같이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분석입니다. 자, 월봉상 차트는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과 오월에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자, 다음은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뜬 월인데요. 이때는 상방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작은 거래량으로도 이렇게 장대 양봉을 형성했고요. 자, 다음 달에도 급증을 했지만 단, 그 차익 매물이 출현하면서 하락을 했고, 블랙 먼데이를 거치면서 거의 삼만 원 초반대까지 그 밀렸다가 긴 꼬리를 달고 말아 올렸습니다. 자, 방향은 상승 방향으로 전환을 하려고 하는 움직임입니다. 자, 일봉상으로, 일봉상으로 보시면 일봉상에서도 자, 육십일선을 강하게 뚫어서 강하게, 어, 하락을 했고 그 이후에 반등을 시작한 모습입니다. 거래량이 최근에 약간 들어온 느낌입니다. 일봉 확대 차트입니다. 자, 거래량이 이틀 정도 들어, 들어왔고 지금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하락 트렌드를 형성하고 있으나 지금 저점에서 매수를 한 그 메이저 세력들이 어, 일 차적으로 전고점 부근에서 차익 실현을 하려고 대기 중이라서 약간의 룸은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자, 워렌 버핏이 투자한 기사가 저번 주에, 저번 주 말 정도 나왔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봉 확대 추세선상 지금 보시면 이 요, 추, 요 추세상으로, 요 추세상으로 오만 원 위에까지는 좀 열려있는 느낌이고요. 아래쪽에 뭐 하방 움직임을 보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당분간은 상승 흐름이 나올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기준선을 터치를 한번 정확히 했고요. 그 다음에 상승이 이어졌는데 삼분봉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다음 주 어, 단기적으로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자, 비중 조절하면서 조금 조금씩 모아가면서 수익을 실현 한번 해보시는 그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오일선이 넓기 때문에 추세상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백이십일 선과 백이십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하락을 시작한다면 그때는 비중을 조절해야겠지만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그 장기 추세선상에, 어, 아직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 한번 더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계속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알에스아이 분석상 과매도 상태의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상승했고요. 이 과매도 구간을 소화하기 위해서 기간 조정을 쭉 거치고 있습니다. 기간 조정을 거쳐서 지금 거래량이 이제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고, 알에스아이 상에서는 과매도도 아니고 과매수도 아니고 과매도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좋은 이슈를, 좋은 이슈가 들어왔고 이 분기 영업이익도 좋은 것으로 판매가 됩니다. 그리고 정말 폭염이, 폭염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 미국에서 화장품, 미국의 화장품이, 어, 한국 화장품이 인기가 많은 게 한순간에 꺾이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투 중간 유통망에서 수익을, 어, 충분히 얻을 수 있을 거라는 판단하에, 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 자, 주가는 위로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 수, 수급 분석 이십 일 수급상으로 기관이 매수 중이고요. 연기금 매수, 기타 법인이 매수 중입니다. 자, 아까 기사에서 육 거래일, 육 거래일 매도를 하면서 찬물을 끼치고 있다, 외국인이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자, 그 말이 무섭게 팔월 십육일 날 바로 매수로 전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일 수급상입니다. 십 일 수급상, 자, 기관 매수, 연기금 매수, 기타 법인 매수고요. 개인이 계속, 어, 최근에는 매수를 하다가 십육 일에 차익 실현을 나온 모습입니다. 기업 분석입니다. 자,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좋은 기업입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은 한순간에 꺾이지 않기 때문에 자, 하반기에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공시사항으로 현금, 현금 자산이 지금 구백이십팔억이고요. 바로 기존 기말, 기말은 백칠십이억 원인데 현금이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때문에, 어, 바르게 성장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자, 단기 차입금은 증가를 하였는데, 자, 보시면 현금성 자산이 많이 늘고 있는 것은 회사 입장에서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요. 단기 차입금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위한 목적으로 실리콘, 실리콘투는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리포트입니다. 하나증권에서 이 분기 수출 점유율 확대, 해외 거점 가속화라는 멘트를 하였고요. 자, 수익성은 외형 확대에 기인한 매출 총이익은 전년 동기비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삼십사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또한 외형 확장에 따른 판관비 효율화로 영업이익이 무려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자, 중간 유통회사가 영업이익률 이십일 퍼센트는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매출액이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을 고려했을 때, 어, 정말 영업이익도 계속적으로 증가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굳건한 성장이다. K-뷰티 글로벌 수요가 증가하고 브랜드사의 해외 확장 의지가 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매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더욱더 증가할 거로 보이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 목표 주가를, 아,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어, 투자의견 매수 목표가 칠만 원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 세계로 뻗다 다시 봐도 좋을 기업이다라고 하고 있고요. 북미와 북미의 지역 유통 다각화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북미는 고속, 고속, 고성장 지속하고 있고 기타 국가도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에 자, 피이알 이십 배, 이천이십오 년에 피이알 십이 배로 떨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피이알이 칠 점 팔 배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영업이익이 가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영업이익 증가 추세를 보면 자, 실리콘투는 조정을 받을 때마다 매수하면 나중에 좀 좋은, 어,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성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합니다. 자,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하락은 하기 마련인데요. 이게 하락 때, 어, 정말, 정말 어, 내가 봐도 이거 하락은 너무 크다라고, 어, 코스닥과 코스피가 동시에 떨어질 때 그 이번에 블랙 먼데이처럼 떨어질 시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실리콘투를 담아두는 것도 그런 시기에는 실리콘투를 한번 다시 한번 담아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전역에 end-to-end 서비스를 공유하고 현지화를 통해 고속 성장을 기대한다고 합니다. 글로벌 거점을 가속화하고 있고요. 자, 미국, 캘리포니아, 뉴저지, 인도네시아, 자, 한국, 산타페, 말레이시아, 일본, 네덜란드, 폴란드, 러시아, 인도, 남미 해서 유통망을 계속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코멘트입니다. 삼 일 전 코멘트고요. 이 전문가는 실리콘투는 영업이익이 상당히 좋은 실적을 이 분기에도 보여줬다. 다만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실적이 좋아도 조심을 해야 한다는 말과 함께 관망 의견을 좀 주긴 주었는데요. 자, 상반기에는 뜨거운 움직임을 보여줬고 이미 상반기에 성장을 선반영했다고 볼 수 있겠다. 화장품주는 앞으로 성장성을 계속 보여줘야 한다. 추가적인 상승 동력이 나타나야겠지만 전고점 돌파, 돌파할 수 있으니 추가 매류, 매수는 현재 고려하지 않는다는 의견을 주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러 갈 수는 있겠지만 그때 다시 한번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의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관망 의견을 주었으나 어, A 전문가도 실리콘투는 어, 영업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좋은 기업이라서 더 가긴 가면 갈 수 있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은 주었, 주었지만 어, 혹시라도 고점에 물릴 것을 걱정해서 관망이라는 의견을 좀 주었습니다. 자, B 전문가는 실리콘투 무엇보다도 영업이익이 아주 좋다. 이십이 년 백사십이억 원, 이십삼 년 사백칠십팔억, 올해 예상 컨센서스가 천사백억이다. 영업이익이 세네 배씩 급증하고 있다고 했고요. 분기별로 보더라도 뭐 구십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이 분기 사백억, 삼 분기 사백이십억 예상으로 계속 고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화장품주와 다르게, 어, 주목을 해야 된다고 했고요. 시장 급락 시에도 해당 실리콘투는 육십 일선을 지켜줬다고 하고 있습니다.
육십 일선을 지켜줬기 때문에 실리콘투는 한번 계속 매수 관점으로 지켜봐도 좋을 거라는 의견을 주었습니다. 이상으로 실리콘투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수익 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직장인 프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